안녕하세요. 한류 소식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인도를 강타한 중증 외상센터에 대해 알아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인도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한류 소식이 아닌 내란 사태 관련 잡소리를 좀 길게 시작하겠습니다. 매번 이야기하지만 이 잡소리가 싫으신 분들은 유튜브에는 엄청나게 많은 한류 반응 채널이 있습니다. 그쪽 채널에 가셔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내란 수괴가 내란을 일으키기 전부터 지속적으로 혐오 유튜버들을 지적해왔습니다. 어떤 나라건 어떤 인종이건 전체를 악마화하고 공격하는 것은 정말 편협한 짓이고 바람직하지 않는 행위입니다. 우리나라 혐오와 증오는 다분히 계획적이고 조직적으로 극우일베 세력들과 극우일베 유튜버들이 몇 년 동안 퍼뜨려왔습니다. 특히 중국을 비롯해 인도, 베트남, 태국 등 아시아 국가를 위주로 열심히 혐오와 증오의 정서를 우리나라 청소년들에게 심어주고 있습니다. 요즘은 신태용 감독을 인도네시아 축구협회가 경질했다는 이유로 인도네시아를, 과거에는 박항서 감독을 경질했다는 이유로 베트남 전체를 악마하고 혐오 정서를 퍼뜨렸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이 영국 토트넘에서 손흥민을 요즘 홀대해도 영국인 전체를 미워하거나 혐오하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나라가 선진국이란 이름에 걸맞게 국민들의 의식 수준도 높아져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모든 나라에는 10%의 악마들이 산다고 합니다. 물론 그들도 우리나라 극우일베들처럼 우리나라를 미워하고 증오하고 혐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처럼 인터넷이 발달한 시대에 대한민국을 좋아하고 동경하는 나라들, 우리나라 K드라마, K-팝에 빠져 한국 문화에 빠져 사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특히 아시아에서는 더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잘 알지도 못하고 지구상에서 저 10%의 악마들이 만들어내는 혐오와 증오의 정서를 계속 퍼와서 방송하며 또다시 그 전달된 것으로 증오와 혐오를 우리나라에 퍼뜨립니다. 결과적으로 극우일베들이 바라는 세상은 우리나라가 증오와 혐오로 다른 나라들과 미워하고 전쟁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생각이 바른 생각일까요? 저는 유튜브에서 중국을 비롯한 태국, 인도, 베트남 혐오 영상들이 조회수가 폭발하는 것을 보면 엄청난 우려가 됩니다. 결국 극우일베 유튜버들이 상대를 악마화해서 공격하게 만드는 파시스트 선동이 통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타국을 공격할 뿐만 아니라 내란 수괴와 내란의 힘, 극우일베 유튜버를 지지하는 뇌가 없는 극우일베들은 끝없이 헌법재판소와 법원을 공격하며 폭동까지 선동하고 있습니다.
이 내면에는 혐오 유튜버에서 타국을 혐오하고 증오해도 된다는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며 학습되면서 자신들과 생각이 다르면 법원에서도 폭동을 저질러도 된다는 정서를 꾸준히 누적한 결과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란숙이는 북한을 공격해서 국지전까지 하려는 외환 혐의까지 받고 있습니다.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폭력과 전쟁도 불사하겠다는 이 생각은 꾸준히 극우 일베 유튜버와 혐오 유튜버를 보면서 학습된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결국 이런 세력들이 미국에서 유학하며 미국 트럼프 지지 세력 같은 극우 파시스트와 우리나라 전반스 같은 사이비 종교 세력, 일본을 추앙하는 친일 극우 세력이 결합하며 우리 사회를 아수라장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이런 세력들을 뿌리 뽑지 않으면 우리는 끝없이 혼란의 시대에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유튜브에서 이런 혐오를 조장하는 혐오 유튜버들을 퇴출시키는 정화 작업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각설하고 중증 외상센터를 극찬하는 인도 언론의 기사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넷플릭스의 중증 외상센터에서는 스릴과 코미디의 환상적인 균형이 있어 K드라마의 런타임 내내 시청자를 매료시킬 것입니다. 유명한 병원의 중증 외상센터 병동에 있는 의사들을 따라가는 이 시리즈는 유쾌하면서도 사랑스럽고 8개의 에피소드를 모두 시청하는 동안 마음에 남을 매우 따뜻한 무언가가 있습니다. 길이도 불구하고 이 시리즈는 놀라울 정도로 시청하기 쉽고 장면에서 다음 장면으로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우리는 모두 이런 쇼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고 있지만 대부분은 다양한 캐릭터, 그들의 버릇, 수술 장면을 잘 조화시키지 못합니다. 이 넷플릭스 K드라마의 수많은 캐릭터는 놀랍게도 잘 어울리며 어울리지 않은 캐릭터도 포함해서 너무나 매끄럽게 어울려서 짜증날 정도로 시끄럽고 재밌는 캐릭터들의 조화로운 조합을 만들어냅니다. 백강혁이 수술을 하고 명령을 내리는 것을 보는 것은 매력적이었고 저는 자주 웃음이 터졌습니다. 중증외상센터의 가장 좋은 점 중 하나는 환상적인 연기입니다. 주지훈, 추영우, 윤경호는 유쾌한 3인조를 이루며 각자의 역할에서 너무나 인상적이어서 눈을 떼기 어렵습니다. 주지훈이 환자를 돕기 위해 백강혁 역을 맡은 변함없는 헌신은 인상적이지만 추영우의 재원은 아마도 이 시리즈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일 것입니다. 그와 우리가 모두 관계가 펼쳐지는 것을 지켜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의 연기에 더욱 현실적으로 이 헌신적이지만 혼란스러운 캐릭터를 훌륭하게 연기합니다.
마지막으로 한유림 역의 윤경호는 유쾌하게 적대적이며 그의 유치한 장난은 엄청나게 재밌습니다. 이 시리즈의 인간 이야기는 환자든 의사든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데 부족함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삶에서 자신을 만들고 행동을 맥락화하는 무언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고압적인 상황에 처한 캐릭터를 보여주는 것은 때때로 쇼의 우선순위가 아니지만 저는 모든 상황이 훨씬 더 고조되고 더 보고 싶어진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저는 이 의학 드라마의 혼란스러움을 철저히 즐겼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이야기의 모든 부분을 쉽고 정확하게 균형 잡기 때문입니다. 너무 진지하지도 않고 너무 농담스럽지도 않으며 모든 이야기는 모두 기억에 남게 만드는 무게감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쇼의 진정한 영웅은 연기이고 다른 쇼와 차별화됩니다. 다음은 중증 외상센터에 열광하는 인도 시청자 반응입니다. 이 드라마 너무 멋있고 너무 좋아요. 오랜만에 K드라마를 재미있게 봤습니다. 방금 봤는데 저는 지금 의과 대학생이고 이 작품이 제가 백박사님처럼 되도록 영감을 줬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NETFLIX가 잘 되어서 두 번째 시즌이 갱신되길 바랍니다. 웹툰에는 에피소드가 더 많아서 시즌2도 나올 예정이에요. 2025년 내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 드라마. 정말 소름 돋는다. 놀라운 드라마. 정말 아름다운 쇼였고 배우진, 연출, 각본의 질에 대해 이야기할 요소가 정말 많았고 그저 놀랍습니다. 모든 캐릭터가 정말 잘 개발되었습니다. 마치 그들과 함께 수술실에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고 자신의 건강을 희생하고 생명을 구한 모든 의사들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꼭 보세요. 저는 배우 주지훈을 정말 좋아한다고 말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그는 정말 대단합니다. 이제 K드라마는 모든 장르에서 인도 드라마뿐만 아니라 할리우드 드라마도 넘어섰다. 와, 방금 이 시리즈를 다 봤는데 대박이에요. 2025년 K드라마 라인업을 시작하기에 좋은 작품이에요. 8화로 끝나서 슬퍼요. 모든 리뷰에 동의해요. 더 많은 에피소드가 있는 시즌2가 필요해요. 수년 만에 처음으로 좋은 K드라마를 봤습니다. 모든 장면이 너무 잘 쓰여졌고 불필요하거나 당황스러운 줄거리가 없었습니다. 배우들은 역할에 완벽하게 선정되었고 프로듀서, 카메라맨, 각본가, 배우들은 우리에게 더 많은 맥락을 제공하기 위해 그렇게 짧은 장면조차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저는 이 쇼를 보는 동안 정말 즐거웠습니다. 특히 건강 관련 응급상황을 다룬 쇼를 정말 좋아하는 사람으로서요. 의학적인 정확도는 꽤 좋았습니다. 정말 오랫동안 좋은 K드라마를 보지 못했습니다. 가끔 어떤 K드라마는 갑자기 코믹한 장면을 넣으려고 할 때 흐름이 억지로 되는 것 같지만 이 걸작의 유머는 저에게 자연스럽게 느껴졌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웃을 수 있는 드라마 유형입니다. 유머와 pacing이 좋았습니다. 몰아보기에 추천합니다. 이 웹시리즈는 2025년의 시작에 가장 훌륭한 시리즈입니다. 저는 모든 사람의 연기와 스토리텔링을 좋아했습니다. 저는 얼마나 많은 것이 7시간 만에 끝났는지 모릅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인도에서는 한국의 공포 스릴러가 엄청난 인기를 얻었지만 지난번 눈물의 여왕과 이번에 지금 거신 전하는이 순위의 상위권에 들더니 이번에 한국 메디컬 드라마 중증 외상센터까지 히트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인도에서 한국 드라마의 장르에 상관없이 모든 장르가 인도인들에게 자연스럽게 통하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인도는 아시아에서 한류가 가장 늦게 들어가고 있고 지금 한류가 가장 뜨거운 곳이기도 합니다. 또 인도는 14억이란 엄청난 인구로 향후 한류로 가장 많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위에서 지적했지만 요즘 계속 인도까지 혐오하는 유튜버들이 속속 등장합니다. 그들은 이런 한류의 성장을 가로막는 악마들입니다. 분명히 말하지만 혐오와 비판은 다릅니다. 어떤 나라가 우리에게 무언가를 잘못했을 때는 혐오가 아닌 합리적인 비판을 하는 유튜버들이 더 많아지길 바랍니다. 혐오와 증오는 절대 우리나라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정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